당신도 플로리스트가 될 수 있어요.
뉴 어디 게요?
여기요.
아니에요. 이게 저고 이게 꽃이에요.
네, 이게 꽃이고 이게 뉴예요.
아니에요. 그러니까 제가 뉴라니까 이건 꽃이에요, 여러분. 꽃. 이게 뉴인 줄 알았죠?
네.
자, 멤버들 다 정줄 잡으시고 4월의 꽃 같은 리스를 만들어 볼까요?
선생님 나와주세요.
나와주세요. 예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꽃같이 아름다우시네요.
감사합니다. 뉴씨, 뉴씨.
네, 근데 이렇게 돼 있는 거 정말 많이 봤는데 리스가 어떤 건지도 정확히 잘 몰라서 한 번만 설명해 주세요.
리스는 이렇게 동그란 자연줄기에다 식물이나 꽃으로 연결을 해서 장식한 장식품이고요. 이 동그란 거 안으로 복이 들어온다고 해서 문 앞으로 많이 장식하는 그런 아이예요.
어떻게 만드는지 혹시 보여주실 수 있어요?
네, 우선은 리스 틀에다가 지금 이렇게 미모사라는 꽃이고요.
네.
네, 와이어로 연결을 해주면서 고정을 해나가면 돼요.
그러면 저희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, 선생님.
네, 자 만들어 보시죠.
네.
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니요.
지금 뉴 씨는 정말 본인만의 작품을 만들고 계세요. 지금 독보적으로 잘하시고 계세요.
아, 진짜요?
거짓말 잘하시네.
그렇게까지 얘기 안 하셔도 돼요. 저는요. 멋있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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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멋있죠?
좋아 좋아.
이거 뭐야?
네, 이렇게 해서 리스 다 완성했습니다.
네, 똑같은 리스여도 멤버들 각자의 개성이 정말 잘 드러나는데요. 자기 리스의 컨셉을 한번 뉴형부터 소개를 한번 해드립시다.
저는 리스를 좀 화관처럼 만들어봤습니다. 저는 이렇게 화환처럼.
와.
괜찮다.
아, 근데 뉴 정말 꽃이 된 것 같아요.
원래 꽃이었는데 저 위장술이 취미라 <laughs> 위장을 좀 해봤습니다.
네, 선우는 어때요?
네?
선우는 어때요?
저는 좀 다른 길을 가봤어요. 뭐 이렇게 써도 되고 이렇게 써도 되고 기분에 따라서 변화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한번 만들어봤어요.
옆모습도 보여주세요. 뒤에 것도 있기 때문에 오, 아주 멋있어요.
근데 뭔가 생각보다 잘 나왔어.
저는 제 얼굴을 만들어봤어요. 이게 제 머리카락.
아, 이게 눈이구나.
네, 눈이에요, 이 두 개가. 이 눈 네.
형, 창의력이 진짜 대단하다.
진짜.
누가 더 잘생겼어요?
예요.
누가 봐도 얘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, 저는 또 달빛 감성 케빈 문이라서 달 모양을 이렇게 표현해봤습니다.
오.
봐봐요.
야, 이렇게 돼 있구나.
네, 반달 이렇게 초승달.
초승달.
오,
근데 케빈은 확실히 약간 조화롭게 잘 맞춘 것 같아요.
그래.
네, 봄날은 꽃과 함께 보면 더 행복하겠죠?
당신도 플로리스트가 될 수 있어요.
오스메시마스!
밤을 지나 기다려.